자, 2세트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보이는 진영은 11시 지역에 위치해 있는 분홍색 프로토스 닷지홀릭 선수입니다. 자, 두 번째 진영은 5시 지역에 위치해 있는 노란색 테란 드래곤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노란색이네요, 테란. 자, 일단은 한 점 더 앞서 나가고 있죠, 드래곤 선수가. 자, 일단 아까랑 같은 빌드, 선가스 빌드를 하고 있고요. 자, 프로토스도 자, 관문 짓고, 자, 일단 아직까지는 가스를 안 올려주고 있는 모습. 자, 일단 아까보다 더 빠르게 정찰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가스 올렸고요. 자, 일단은 오디세이라는 맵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테란이 나름대로 토스 견제하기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해방선 쓰기에도 나쁘지는 않고요. 자, 요 지역이랑 자, 요 지역. 자, 그리고 탐사정 테란 본진에 도착했고요. 그리고 프로토스 더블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 분 모두 아까랑 빌드가 똑같은 것 같네요. 자, 테란 한 번 더 사신 찍어주고 있고, 자, 그리고 더블 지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탐사정이 감지탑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감지탑을 잡아놓고 있고요, 탐사정으로. 자, 군수공장 올라갑니다. 자, 아까처럼 지뢰드랍, 예, 1-1-1 한 다음에 지뢰드랍 하겠죠? 자, 그리고 사도 먼저 한 기 찍어주고 있고, 자, 일단은 뭐 전판이랑 같게, 예, 로공까지 올려주고 있습니다. 일단 전판처럼 무난하네요. 예, 사신 달려가지고 있고요. 자, 사도. 아이고, 잠시만요.
자, 그 사이에 모선핵 나왔네요. 그리고 테란 지뢰 뽑아주고 있고요. 아까처럼 해병, 예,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황혼의 의회까지, 예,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수류탄 뭐죠? 뭐가 있었나요? 자, 그러면서 의료선 1기 찍어주고 있고요. 해병도 4기까지 찍어주고, 네, 6기까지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 사신 들어와가지고 일꾼 1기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한 기 더 잡았어요. 자, 그리고 살아가지는 못할 것 같네요. 네. 자, 그리고 군수공장의 기술실. 네, 두 분 아까랑 빌드가 정말 똑같네요. 일단 점멸업까지 하고 있고 관문 2개까지 또 올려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관측선. 자, 그리고 지뢰 2기를 태운 의료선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해방선과 탱크를 찍어주고 있고, 그리고 병영 하나 더. 자, 이번에는 아까랑 다르게 본진이 아닌 앞마당으로 가고 있는데, 자, 과연 잘 막을 수 있을지 이번에도. 자, 일단 근처에 관측선이 있네요. 지금 관측선이, 예, 여기 딱 있어요. 자, 근데 사도 한 기밖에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이러면 걸리죠? 그럼 바로 알죠? 예. 자, 일단 내리는데 아직 못 봤나요? 자, 3kill 기록해주고 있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봤죠? 오는 거. 자, 일단 바로 빼주고 있습니다. 자, 내리나요? 자, 내렸어요. 예, 과충전으로 깔끔하게 그래도 막아줬습니다. 자, 일단 3kill, 예, 일꾼 3kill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피해는 아니고요. 토스 입장에서. 자, 그리고 바이킹 한 마리를 찍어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미사일 포탑 하나, 자, 두 개까지 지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병영 하나 더 늘려주고 있고, 프로토스는 아까랑 다르게 로봇공학 지원소가 좀 빨리 올라가고 있어요. 재련소가 그리고 하나, 두 개가 아닌 하나만 올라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트리플, 자, 3분의 2 정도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의료선은, 예, 빠져나가고, 해방선, 자, 일꾼.
자, 일꾼 5kill, 그리고 추적자 한 마리까지 잡아줬습니다. 예, 이 정도면 이득 꽤 많이 봤죠, 테란도. 예, 아까까지 합쳐서 일꾼 8kill이기 때문에 예, 나름 많이 잡았어요, 테란. 자, 그리고 우주공항에 반응로 달아주고 있고, 부속 건물 옮겨서 군수공장에는 반응로, 그리고 병영에는 기술실. 이제 이거 내린 다음에 방패 업그레이드 하겠죠. 자, 일단 분광기. 아까 분광기에 조금 당한 게 있기 때문에 예, 바이킹과 미사일 포탑을 미리미리 지어주면서 대비를 잘했죠, 이번에는. 자, 분광기 아무것도 못하고 일단은 후퇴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트리플 지역 슬슬 일꾼이 붙여지고 있고, 자, 거신 열광선 업그레이드 반쯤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거신도 두 마리 찍혀있는 상태고요. 자, 관문 두 개 더 늘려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테란이 전판이랑 다르게 탱크를 한 기밖에 찍지 않았고요. 자, 일단은 테란의 시야로 보면은, 아, 이거 토스 시야고. 자, 일단 아직까지 거신인 줄은 모르고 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예, 손이 빠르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 나가신다.
그리고 토스 시야로 봤을 때는, 자, 근데 아직까지 테란이 트리플이 없죠? 아, 있네요. 아, 지었네요. 왜 못 봤지? 자, 그리고 해방선 이제 두 개씩, 예, 뽑아주고 있고요. 자, 일단 탱크 어느새 하나 더 뽑았네요. 아까 뽑아놨던 건가? 자, 아까랑 비슷한 병력에, 근데 아까보다는 좀 더 많죠, 병력이. 자, 이 병력으로 슬슬 압박을 나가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토스 이 병력으로 나오면은 이거 잡아먹혀요. 이거 무조건 잡아먹힙니다. 테란 병력 진짜 많거든요. 자, 지금 사도가 계속 나오고 있고 거신도 하나 더 나오고 있는 상태지만, 이거 그냥 이거 테란이 앞으로 가서 거신 점사하고 다 녹일 수 있거든요. 자, 일단은 아직까지 테란 무리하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자, 프로토스 완전히 뺀 거 보면은, 네, 테란도 전진하겠죠. 자, 일단 다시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테란 싸워도 되는데요. 네, 거신 받쳐주는 유닛도 많지 않고, 역장도 지금, 아이고 이거 뭐야, 역장도 지금 자, 보면은, 예, 얼마 없어요. 네, 아까 달려들었으면 괜찮았는데 지금 거신 두 기라서 달려들기가 약간 애매하네요, 지금은.
자, 이러면서 자, 우주공항 하나랑 사령부 두, 아니 사령부란다. 병영 두 개 더 늘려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해방선 사업을 위해서 이 융합로 또 하나, 예, 다시 건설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토스는 01업 찍고 02업 막 찍어주고 있고요. 테란은 방일업이랑 공중공격 01업까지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테란 트리플 요쪽 지역에 해방선으로 자리 잡았는데 해방선 끊기죠 이거? 이거 거신 근데? 예, 거신? 거신 두 기가 너무 힘을 못 쓰고, 예, 잡혔죠 이건. 이러면은 토스가 이거 원래 막는 그림인데 거신 두 기가 없으면은 이거 막기가 힘들죠? 탱크도 있고. 자, 일단 지뢰도 잘 들어갔어요. 자, 이제 테란이 저 거신 하나만 어떻게 자른다면은 그냥 쭉 밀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거신이 하나 더 충원이 됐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업그레이드가 토스가 좋기 때문에 아직은 모르겠고, 일단 지뢰랑 탱크 라인을 계속 앞당기고 있어요. 자, 그래서 테란이 계속 압박을 해주고 있고, 근데 이제는 거신이 두 기가 쌓였기 때문에 테란이 좀 뚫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일단 그리고 사도도 되게 굉장히 많아요. 지금 사도가 굉장히 많아져서 이제 좀만 더 모이면은 토스가 오히려 테란 병력을 잡아먹으러 들어갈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갔던 해방선이 너무 허무하게 잡힌 게 좀 크네요. 테란 입장에서는. 그 해방선 두 기가 살아있어서 계속 압박을 넣어줬어야 이제 토스도 좀 압박감이 오는데, 네, 지금은 그냥 단순 탱크와 자, 사도 들어갔고 토스, 예, 이건 토스가 잡아먹죠. 쉽게 잡아먹습니다 이건. 자, 일단 거신 하나 자르긴 잘랐지만, 네, 테란 병력은 전멸했어요. 자, 의료선 두 기는 살아가고 있고, 자, 그러면서 테란 그냥 방 2업과 공중공격 2업 눌러주고 있어요. 그리고 토스는 공방 2업이 완성되고 공방 3업까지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란 해방선 사거리업까지 해주고 있고요. 자, 트리플 활성화도 됐고요. 자, 이제 토스는 쿼터 가져가주고 있고, 아직, 예, 테란도 쿼터 가져가 주려고 하고 있죠.
자, 일단 지금 토스 병력이 되게 조합이 좋거든요. 네. 지금 이 해방선 3기가 빨리 나와서 자리를 잡아야 토스가 테란 공격을 못 와요. 지금 사도가 많은 거지 추적자는 3기밖에 안 되거든요. 해방선을 정리할 게 없어요, 토스는 지금. 아, 추적자 5기. 자, 추적자 찍어야죠. 그쵸? 자, 일단 추적자 많이 충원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해방선 5기 정도는 자를 수 있죠. 이 정도 추적자면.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앞서 있기 때문에 해방선은 방업이 안 돼 있거든요. 추적자한테 녹아요. 이거 공격받는 순간. 자, 거신 하나 더 오고 있고, 자, 그리고 추적자, 사도 좀 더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해방선이 좀 자리를 잡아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 토스 병력 오나요? 자, 저 거신 충원되면 오겠죠? 자, 와요? 자, 테란 못 보고 있나요? 아, 못 보고 있어요, 테란. 자, 지금 봤고요. 자, 해방선 자리 잡았는데 좀 늦었죠? 자, 그래도 일단 해방선이 5기이기 때문에 토스 입장에서도 좀 쉽게 들어가긴 힘들고요. 자, 일단 추적자가 벌써 <gasps> 3줄가량 되네요. 어우, 많다. 자, 근데 이게 해방선이 5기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갈 법도 하거든요. 자, 일단 들어갈 앞점멸. 자, 근데 사도가 좀 따로 놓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일단 토스 병력이 많아서. 자, 근데 일단 안 들어가나요? 자, 일단은 아직 무리는 하지 않고 있고요. 자, 테란 나오면 안 되죠. 테란은 나오면 안 돼요, 지금. 어떻게든 해방선 라인 안쪽에서 싸워야 되는 테란이고. 자, 일단 네, 빼나요? 토스? 자, 일단 테란 03업 눌러주고 있고. 자, 우주관문 3개. 이거는 공허나 폭풍함을 찍겠다는 것 같죠? 근데 3개나 짓네요. <laughs> 그러면서 기사단 기록 보관소. 자, 아예 스카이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자, 일단은 우주관문을 짓고 뭘 짓느냐에 따라서 다르죠. 공허를 찍을 거면은 아마 함대 신호소를 안 올릴 거고. 자, 일단은 자, 토스의 선택은 자, 일단 아직까지는 하나 더? 우주관문 4개? 이러면 그냥 스카이로 가겠다는 얘기 같죠? 좀 공중에 비중을 두겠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자, 일단은 토스는 스카이로 넘어가고 있는데 테란은 지금 탱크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서 탱크를 모으고 있어요. 자, 함대 신호소 우주모함 아니면 폭풍함이거든요. 자, 그러면서 폭풍 업그레이드까지 해주고 있고, 테란 03업은 거의 다 완성이 됐고 공방업도 3분의 2가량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진출을 하나요? 자, 요쪽 멀티 깨부수러 오는 거죠? 아, 안 가네요. 아, 이걸로도 취소가 됐네요. 네. 자, 일단은 테란은 지금 요 스카이의 의도를 아예 모르고 있거든요. 자, 일단 폭풍함 3기. 자, 일단 저 폭풍함이 나오면은 지금 이 해방선하고 요 탱크는 의미가 없어져요. 자, 테란도 바이킹을 좀 더 많이 모아줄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일단 아직까지는 해방선만 계속 찍고 있는데 지금 바이킹이 필요하거든요. 폭풍함이기 때문에. 그리고 거신을 잡아야 되니까 바이킹도 좀 다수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우주선 공격력 업그레이드 3업 눌러줬고요. 사령부 꿀광 쪽에 하나 더 지어주고 있습니다. 프로토스도 마찬가지로 꿀광 지역 채취 들어가고 있고요. 아, 지금 본 건데 요쪽 꿀광은 8덩이나 있네요. 원래 꿀광은 한 6덩이 정도밖에 없는데, 자, 일단 지금 테란의 병력 굉장히 셉니다. 탱크도 진짜 많고요. 이거 거의 메카닉 수준으로 탱크가 많기 때문에 토스의 지상군은 이거 진짜 전멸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변수라고 하자면 폭풍, 사이오닉 폭풍과 폭풍함인데, 자, 폭풍함이 있기 때문에 사거리 싸움에서는 테란이 상대가 안 돼요. 그리고 괜히 들어가다가 폭풍 맞고 녹을 수도 있고요. 아직까지 폭풍 잘 피했어요. 자, 일단 지상은 테란이 무조건 세긴 센데 저 폭풍함을 어떻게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자, 일단 바이킹 빠르게 4기 찍어줬습니다. 자, 어우, 많이 찍었네요. 네. 일단 폭풍함은 지금 계속 쌓이고 있어요. 지금 바이킹도 진짜 많이 필요합니다, 테란.
자, 근데 변수라고 하자면 폭풍함이 아예 no 업그레이드예요. 바이킹은 그 반면에 03업이고요. 그래서 바이킹이 때려주기만 한다면 폭풍함 녹죠. 예, 지금 한 방 맞았는데 녹아요. 예, 피 이렇게 이만큼 달았죠? 지금 이만큼이 한 번 딱 쌌는데. 자, 일단 시즈 모드. 자, 일단 탱크. 근데 탱크가 이거 먼저 잘리면은 테란 지상군에서도 밀려요. 이러면. 폭풍 너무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테란 GG. 자, 2세트 경기 DodgeHolie 선수가 가져가면서 스코어 1대1로 동점 만들어졌습니다.